풍선 효과 없는 일산, 규제지역 제외되니 눈물만. 최근 일산 관련된 부동산 기사입니다. 선생님은 요즘 집값 어떻게 보세요? 사실 일산은 괜찮다고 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왜냐하면 수도권에서 오름폭이 크지 않기 때문인데요. 너무 안 올랐기 때문에 이제 시작이다라는 분들도, 지금 들어가면 애매하다라는 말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단편적인 부분만 놓고 부정적인 결론을 내리시면 위험합니다. 그 이유가 최근에 나오고 있는 가격 흐름 때문인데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놓치시는 부분이 일산의 움직임이 최근에 좀 더 빨라졌다는 점입니다. 물론 단지마다 다를 수 있고 보는 시각에 따라 이제 끝이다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일산 부동산 시장 자세히 보시고 선생님의 상황에 적합한 물건을 선택하시면 후회는 덜 할 겁니다. 왜냐하면 거시적인 흐름을 봐도 여기 일산으로도 수요가 더 몰릴 수 있기 때문인데, 실제로 선호되어지는 강남이나 마포구 같은 경우는 집값이 큰 폭으로 오르고 있거든요. 이런 흐름이 분명히 일산에서도 보일 수가 있으니까 흐름을 잘 보셔야 하고, 지금 내 집 마련이나 갈아타기 할 단지를 보고 계신다면 보고 계신 단지 비교를 꼼꼼하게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의 집값 이야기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지금 현재 일산 집값 움직임과 앞으로의 전망, 이런 상황에 어떻게 하시는 게 선생님께 도움이 되실지, 어떤 단지를 잡는 게 좋은지 아시게 됩니다. 저의 이야기 참고하셔서 좋은 판단하시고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요즘 저희는 일산 집값이 오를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상대적으로 가격이 적게 올랐고 일부 인기 단지에서는 약하게 상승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면 강남의 단지가 이억에서 삼억씩 올라갈 때 일산의 단지들은 이천에서 삼천 오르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공급이 너무 많은 이유이기도 한데요. 사실 이래서 피곤해진 수요가 일산으로 들어올 수 있다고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게다가 최근에 일산 서구의 거래량을 보시면 하락세로 이어지긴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십일월에 이백팔십칠 건, 십이월에 백팔십오 건 매매 계약이 나왔습니다. 작년 팔월 이후로 지속적으로 거래량이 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데이터를 보면 지금 희락이 나올 수 있을까 생각도 됩니다. 근데 그래도 일산은 아니라고요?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육 년 유월 입주한 백석동의 일산요진와이시티 전용 팔십사 거래만 봐도 일월에 팔억 칠천만 원 거래가 나오면서 가격이 다시 팔억 중반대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 단지 비슷한 단지들도 많기 때문에 여전히 떨어진다고 보는 시각도 여전한데요. 사실 이런 분들이 중요시하게 드는 근거는 공급 물량입니다. 일산의 아파트 공급이 수요보다 많았잖아요. 다른 지역, 특히 일산과 비교가 되는 지역에 비하면 많은 편이라. 하지만 이런 상황에도 오르는 단지들이 보이는데요. 이천십삼 년 입주한 탄현동의 일산 두산 위브 더 제니스 전용 오십구 거래 내역을 보시면 일월 이십일일에는 삼십일 층 물건이 사억 팔천오백 거래도 나오고 사억 후반대 매물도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단지 전반적으로 위로 향하고 있는데 지금 일산을 부정적으로만 보는 게 맞을까요? 그러면 이런 흐름은 언제까지 계속될까요? 사실 저희가 일산에서도 전세가와 매물수를 눈여겨보시라고 말씀드리는데 이 단지 전세가도 보시면 전세가는 매매가보다 상대적으로 더 오르는 것으로 보입니다. 거기다 거래 가능한 전세 매물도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라 걱정이 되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집값과 전세값이 떨어질 수가 있을까요? 그리고 꼭 확인해 보셔야 할 일산 동구의 케이비 매매 지수도 살펴보면 전주 대비는 영 점 영이 퍼센트 하락한 것이 확인되고 전세지수도 보시면 전주 대비 영 점 이구구팔 퍼센트 올랐는데요. 일산동구는 전세지수가 매매지수보다 더 오르고 있습니다. 이건 어떤 흐름으로 보시면 될지 아실 텐데요. 그러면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사실 문제는 여기서 끝날 것 같진 않다는 점입니다. 이래서인지 지금 일산보다 오를 곳을 찾아서 넘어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보이는데 죄송하지만 이런 선택은 신중하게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왜냐하면 일산이 지티엑스 삼 호선 경의중앙선이 있어서 서울과 접근성도 좋고 인프라와 교육 환경이 좋은 동네도 많기 때문에 수요가 꿋꿋한 단지들이 많고 앞으로 서울권의 신축이 거의 없기 때문에 추가 수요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서 장기적으로 일산을 보신다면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단지나 지역 선별은 잘 하셔야 하는데요. 그리고 이 단지도 보시면 이천십구 년 이월 입주한 천백 세대 단지 대화동의 한화포레나 킨텍스 전용 팔십사 거래 내역을 보시면 일월 십사일에 백일 동 이십육 층 물건이 십억에 거래를, 일월 칠일에는 백삼 동 사십삼 층 물건이 십일억 팔천에 계약이 되었습니다. 여기 가격은 어떠신가요? 이 단지 가격은 중심점이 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런 단지들이 일산 안에 제법 있고 늘어나고 있다는 점인데요. 이분들은 도대체 왜 집을 사는 걸까요? 기다리면 집값이 떨어지지 않을까요? 저희는 모든 단지가 떨어질 가능성은 낮다고 봅니다. 혹시 선생님께서 기다리면 될 거라 생각하시면 이번 텀이 지나면 일산에서도 접근하기 어려울 단지가 많이 나올 것 같기 때문에 가성비 좋은 곳으로 전세 들어가셔서 마음 편하게 돈 쓰시고 사시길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근데 그동안 집값 오르는데 내 전세값 얼마 오를까, 집주인이 들어오는 건 아닐까 가슴 졸이고 있는 것도 버티기 힘들 겁니다. 왜냐하면 일산도 한번 오르면 이천에서 삼천만 원은 거뜬히 오를 수 있으니까요. 사실 이게 현실이 될 것 같아서 저희는 선생님께서 일산 안에 관심이 있는 단지가 있고 이 년에서 사 년 단기가 아닌 장기로 보시는 분이라면 지금 여러 지역을 챙겨보시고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저희 말에 공감하시는 분이라면 지금 일산에서 이 단지 흐름은 꼭 체크해 보십시오. 어느 단지냐면, 죄송합니다. 잠깐 삼 초만 내주셔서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 대대손손 부자 되실 텐데, 왜냐하면 유익한 부동산 정보로 돈 버실 테니까요. 댓글 상단에 있는 카카오 채널도 추가해주시면 마청플에서 드리는 분양 정보, 급매 물건 정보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청플 카카오 채널도 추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 입주한 중산동의 일산 센트럴 아이파크를 보시면 일월 칠일에 전용 팔십사, 백삼 동 이십사 층 물건이 육억 천오백에 십이월 이십칠일에는 백구 동 이십일 층 물건이 육억 사천팔백에 거래가 되었고 십이월 육일에는 육억 칠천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여긴 약하게 상승하는 것 같아 보이는데요. 선생님은 이 단지 가격 어떻게 보십니까? 사실 가격도 중요하지만 십오 규제가 나오고 난 후에도 거래는 계속 나오고 있다는 점을 놓치시면 안 되시는데요. 일산도 대책 때문에 거래가 많이 줄어들 거라 했지만 최근 들어 거래가 많이 나오고 있고 가격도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팩트인데 좀 더 기다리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지금 들어가는 게 좋을까요? 사실 저희 채널에서 다뤘던 강남구와 마포구 영상에서도 보셨듯이 윗동네는 보란듯이 가격이 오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인데 일산이라고 싸게 내놓을 집주인이 나올까요? 나온다고 해도 팔아서 어디로 갈까요? 일산 안에 인기단지나 상급지로 가려고 할 텐데 이런 곳들은 더 올라서 고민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일산센트럴아이파크 보시는 분은 적극적으로 부동산 연락해보라고 추천을 드리고, 이 단지 전세가도 살펴보면 일월 십일에 백팔 동 십 층 물건이 사억 육천에 거래가 나왔는데요. 전세 가격은 크게 움직이진 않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평균 거래가는 오르고 있습니다. 게다가 전세 매물도 많지 않아서 앞으로 가격이 오를 것 같이 느껴지는데, 왜냐하면 현재 등록된 물건이 세대수에 비해 많이 부족해 보이기 때문인데요. 그럼에도 아직까진 괜찮다고 보는 이유는 주변 단지들에 비해 과도하게 높아 보이진 않습니다. 다만 이 동네 전체적으로 전세 물건 비율이 너무 적고 계속 줄어들고 있는 추세라 걱정까지 드는 상황이긴 합니다만, 현재 시점에서 집중해서 봐야 할 건 가격 흐름이거든요. 근데 지금 매물도 적고 호가도 높게 나오고 상황인데 일산센트럴아이파크 전세가는 떨어질 수가 있을까요? 지금 강남 학군지부터 전세 극성수기를 맞고 있는데 이번 겨울방학 시즌에 얼마나 오를지 가늠이 안 되는 상황에서 강남구가 큰 폭으로 오르면 시간차를 두고 일산의 전세도 결국에 오르니까 지금 일산에서 전세 구할 생각하시고 계신 분이라면 관망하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네, 내년부터 떨어질 거라고요? 반토막이 되어야 정상이라고요? 네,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조금 다른 입장인데요. 그래서 저희는 일산에 들어가실 수 있는 분은 단지에 따라서 지금 놓치면 힘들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현장의 이야기들과 심리를 종합해보면 단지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전반적인 하락은 어려울 거라고 봅니다. 게다가 거시적인 흐름, 통화량, 인플레이션, 환율, 주택 공급까지 자산이 상승할 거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일산 아파트가 감당이 되신다면 전세보다는 매매를 더 추천을 드리고, 특히나 인기 단지나 신축 단지 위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의견을 드립니다. 참고로 두 개 단지 중에 고민하고 계신다면 전세가가 얼마나 빨리 상승하고 전세 물건이 얼마나 빠르게 소진이 되는지 보시고 결정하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 경기도 고양시 일산의 아파트 현황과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관심이 가신다면 영상이 끝나고 이 지역에 대해 좀 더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 언급된 내용들에 대하여 좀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부동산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